끼요. 아,
뿔아 왜 안 자라? 뿔 잘라 빨리. 뿔 잘라라고.
가드 소리 들려.
저요.
나 보지 마. <laughs> 뿔 사라짐.
<laughs> 아, 불쌍하다, 진짜.
<laughs> 가드 소리 봐.
<laughs> 애가 너무 힘들어요.
아, 맞아.
거긴 어딜 갔니?
야, 뭐 하얀 뿔이 다 사라져 임마.
얘가 뿔이 없어요. 아, 멀리 났다, 멀리 났다, 멀리 났다. 보자!
어디가?
아이, 다 썼다, 에이. 화면 다 썼어요. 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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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개.
아,
아, 야, 나도 때 때리는 거구나. 어?
<laughs> 미치겠다.
어? 어? 어?
그냥 뭐가 어 하고 죽네.
음.
그래도 뿔 빼고는 비교적 온전하게 가셨네요.
얘 죽었을 때 이렇게 막 하얀 뿔 자라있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.
그래도 뿔은 온전하게 살아있네요. 그래, 그래.
아니요. 정작 중요한 뿔 두 개가 다 날아가는걸요.
<laughs>
작은 뿔을 주고 큰 뿔을 희생했습니다.
일기야, 그곳은 행복하니?
근데 진짜 역대급, 여태까지 모노 시리즈에서 나왔던 어떤 고령들보다도 약한 것 같아요. <laughs> 매치기.
나나랑 싸울 땐 그렇게 패기가 넘쳤는데.
지금 우리 적해버 3개 들고 온 건 아시죠?
와, 그냥 쏘는 거 봤는데 깡패던데.
아니 근데 다들 적해보 특수용탄은 왜 안 써요? 그거 딜 졸라 센데.
뭔 특선탄이야?
그거 장전에 쓰는 거.
아, 기관용, 아니, 저격용 탄이요?
예, 그거 왜 안 써요? 그거 센데 데미지.
아,
보십시오 여러분. 그 기관용탄의 차이가 딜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저격용탄. 저격용탄을 쓰시면 딜이 뭐야 이거 옛날 건데?
두 개인데, 아닌 것 같은데요.
똑같은 건데? 방금 전 건데. 이겁니다.
아,
제가 저격용탄 두 번 썼거든요.
너무너무 잔인하잖아.
저거에 비빌 건 이제 확산해버밖에 없군.